다음은 전자칠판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홈 화면에서 전자칠판을 눌러주시면 바로 전자칠판 화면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에는 펜을 통해 또는 손가락을 통해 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넓은 면을 이용하시면 지우개로 인식하여 지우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네, 우선 먼저 펜 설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전자칠판 같은 경우는 펜을 총 두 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펜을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얇은 측과 굵은 축이 있습니다. 얇은 측에 대한 색상과 그 다음에 굵기, 불투명도, 펜 종류를 다양하게 설정하실 수 있고, 굵은 면에 대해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설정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얇은 축으로 썼을 때는 흰색, 굵은 축을 썼을 때는 노란색 등 우리가 회의할 때 좀 더 다양하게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펜을 이용하여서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지우개와 마찬가지로 넓은 면을 지우개로 인식하지만 우리가 많은 내용들을 낙서하고 나면 한 번에 지우는 기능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 전체 지우기 버튼을 통해 한 번에 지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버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버튼 같은 경우는 낙서되어 있는 영역을 선택하고 확대하시거나 줄이시거나 색상을 바꾸시거나 복사하시거나 삭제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버튼입니다. 네 번째 버튼은 아래와 같은 도형들을 제공함으로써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더라도 한 번에 도형을 불러오는 작업들이 가능합니다. 다음 네 번째 버튼입니다. 네 번째 버튼은 보시는 전자칠판에서 다양한 기능들을 불러올 수 이미지, 표, 입력 단자들, 그 다음에 피디에프, 피피티, 영상, 인터넷, 투표, 시간, 그 다음에 모바일에 있는 사진을 넘겨주는 형태. 해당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바일 기기의 정보들을 전자칠판에 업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뒤로 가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해하시는 것처럼 이전에 했던 행동으로 돌아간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브이 버튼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 현재 브이 버튼으로 되어 있다면 한 번에 이십 포인트까지 입력이 가능한 상태이고, 가위 버튼을 보시게 되시면 화면을 확대, 축소하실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제 좌, 여기 화면 좌측 하단에 보시는 메뉴바가 되실 텐데요. 메뉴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또 다른 페이지를 추가하시거나 페이지를 이동하시거나 그 다음에 또는 방금 우리가 진행했던 회의 내용을 저장하고 또는 큐알코드로서 보내고 이메일로서 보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강의하시는 분들이 좌측에 계실 수도 있고 우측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제가 여기 있으니까 메뉴 버튼을 쉽게 사용하지만 반대편으로 이동했을 경우에는 아래에 버튼을 이용하면 쉽게 메뉴 버튼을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일 전자칠판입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전자칠판을 좀 사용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오피에스라는 옵션을 통해 윈도우로서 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버튼 클릭만으로도 안드로이드에서 윈도우로 운영체제가 변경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사이드바의 주석 기능을 이용하면 보시는 윈도우 화면을 캡처하여 쉽게 회의가 가능하십니다. 이후 내비게이터나 물리 버튼을 통해 다시 안드로이드로 쉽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